충격이 가라앉아 지훈의 머릿속은 뒤엉킨 필름처럼 최근 몇 달의 기억을 거꾸로 되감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언제부터 잘못된 것일까? 대체 어디서부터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일까? 그의 기억은 유라가 처음으로 리암 밀러라는 이름을 꺼냈던 그날, 희망과 의심이 교차하던 그 잿빛 오후로 거슬러 올라갔다. 모든 것은 3개월 전, 그저 사소한 걱정에서 시작되었다. 강남의 중심부에 위치한 아우라 에스테틱 클리닉은 한때 성공의 상징이었지만 직원들의 월급날이 다가오는 것이 두려울 정도로 서서히 생기를 잃어가고 있었다. 쌓여가는 고지서들과 텅 빈 예약 스케줄은 지훈의 잠 못 이루는 밤을 늘려갔다. 재정적인 압박이 현실적인 공포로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다. 바로 그때 그의 아내 추유라가 마치 구원자처럼 해결책을 들고 나타났다. 그녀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걱정과 함께 묘한 자신감이 어려 있었다. 지훈 씨, 리암 밀러라는 사람을 만나봤어요. 미국에서 온 의료관광 전문 브로커인데 우리 병원의 해외 VIP 고객들을 유치해 줄 수 있대요. 이 사람 진짜 거물이에요. 우리 클리닉을 다시 일으켜 세울 절호의 기회라고요. 리암 밀러. 금발의 푸른 눈, 사람을 꿰뚫어 보는 듯한 시선을 가진 남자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지훈에게 악수를 청했다. 그의 매너는 완벽했지만 그 미소는 어쩐지 눈가에 닿지 않았다. 하지만 지훈의 어머니는 그 제안을 듣자마자 싸늘하게 코웃음을 쳤다. 그녀는 아들을 자신의 방으로 따로 불러 경멸이 가득 담긴 목소리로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나는 그 천박한 계집을 믿지 않는다. 너는 의사 집안의 귀한 아들이야. 어디서 술집 잡부나 하던 것 같은 어미 밑에서 자란 애를 데려와서 근본도 없는 것이 결국 내 인생을 망치려는 게야? 지훈은 지끈거리는 머리를 감싸쥐며 한숨을 내쉴 뿐이었다. 어머니의 지독한 편견, 어떻게든 유라를 깎아내리려는 심술이라고 애써 치부했다. 그는 아내를 믿었다. 아니, 위태로운 병원의 상황 속에서 그는 아내의 제안을 믿어야만 했다. 가족이 반대를 무릅쓴 사란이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아내를 끝까지 믿을 수 있겠는가? 그날 이후 유라는 눈에 띄게 변해갔다. 지훈이 선물했던 수수한 옷들은 옷장 깊숙이 사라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값비싼 명품 브랜드의 화려한 옷들로 채워졌다. 지훈이 본 적 없는 신용카드 명세서에는 그가 사준 적 없는 고가의 핸드백이 찍혀 있었다. 그가 묻자 유라는 가볍게 웃으며 답했다. VIP들을 만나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야. 자기도 참. 그녀는 비즈니스 미팅이라는 명목으로 리암과 단둘이 만나는 횟수가 잦아졌다. 가끔 지훈이 예고 없이 사무실에 들어서면 유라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다급히 노트북 화면을 덮거나 스마트폰을 뒤집었다.
그럴 때마다 지훈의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의심의 싹이 자라났지만 그는 애써 고개를 저었다. 병원을 살리기 위한 아내의 노력을 의심하는 죄를 짓고 싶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다. 유라가 욕실에서 샤워를 하는 동안 소파에 놓인 그녀의 스마트폰 화면이 불현듯 밝아졌다. 발신자 번호가 없는 메시지였다. 호기심에 화면을 본 지훈의 눈이 커졌다. 메시지 내용은 단 한 줄, 의미를 알 수 없는 숫자의 나열이었다. 북위 37.5760도, 동경 126.9768도. 지훈은 무의식적으로 그 좌표를 검색했다. 서울의 심장부, 광화문이었다. 대체 광화문에서 누구를 만나는 걸까? 그가 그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파악하기도 전에 메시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섬뜩한 기분이 등골을 타고 흘렀다. 그리고 다시 현재. 지훈의 손에서 던져진 사진들이 테이블 위로 어지럽게 흩어졌다. 유라는 잠시 얼어붙은 듯 사진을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완벽했던 포커페이스에 처음으로 균열이 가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그녀는 금세 평정을 되찾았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지훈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았다. 커다란 눈망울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가녀린 목소리가 그의 심장을 잔인하게 파고들었다. 어떻게, 어떻게 나보다 저런 종이 쪼가리를 더 믿을 수 있어요? 말했잖아요. 다 병원을 위한 일이라고. 오해예요, 지훈 씨. 이건 다 비즈니스 미팅이었다고요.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당신은 나를 이렇게 의심하는 거예요? 그녀의 연기는 너무나 완벽했다. 절망과 배신감에 상처받은 아내의 모습. 지훈은 치밀어 오르는 분노 속에서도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그의 심장은 그녀를 믿으라 소리쳤지만 이성은 그만하라고 경고했다. 어쩌면 정말 오해일지도 모른다는 어리석은 희망이 고개를 들었다. 이 눈물을 보고도 그녀를 의심할 수 있을까? 그는 결국 이성을 잃고 소리쳤다. 나가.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유라는 처절하게 흐느끼며 방을 뛰쳐나갔다. 쾅 하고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지훈의 세상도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바로 그때 그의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날카롭게 울렸다. 사설 탐정이었다. 지훈이 전화를 받자마자 탐정이 낮고 긴급한 목소리가 귓전을 때렸다. 권 선생님, 방금 사진보다 훨씬 끔찍한 걸 찾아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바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이메일을 확인해 보십시오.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노트북을 열었다. 심장이 귀 바로 옆에서 북처럼 울리는 것 같았다. 탐정에게서 온 이메일에는 단 하나의 파일이 첨부되어 있었다. 그는 마우스를 클릭했고 그의 세상은 소리 없이 무너져 내렸다. 화면에 떠오른 것은 사진이 아니었다. 끝없이 이어지는 은행거래 내역서였다. 그 숫자들이 가진 의미는 단순한 배신 그 이상이었다. 수십억, 그가 평생을 바쳐 이룩한 클리닉의 자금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블랙홀이 그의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것 같았다. 돈이 흘러들어간 곳은 리암 밀러의 이름으로 설립된 카리브해의 어느 낯선 섬에 주소를 둔 유령 회사였다. 이것은 우발적인 불륜이 아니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집어삼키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세기의 사기극이었다. 지훈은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병원으로 미친 듯이 질주했다. 클리닉은 이미 아수라장이었다. 평생을 바쳐 이룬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심정일까요? 로비에서는 예약금을 돌려달라며 고성을 지르는 환자들과 영문도 모른 채 넋이 나간 표정으로 울리는 전화를 받느라 정신없는 직원들이 뒤엉켜 있었다. 내 돈 내놔, 이 사기꾼들, 온갖 저주와 비명이 그의 귓전을 때렸다. 지훈은 이 모든 혼란을 뚫고 유라의 사무실로 향했다. 그는 문을 거칠게 열어젖혔다. 그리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방은 텅 비어 있었다. 마치 태풍이 휩쓸고 간 자리에 찾아온 고요처럼 그녀의 책상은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했다. 컴퓨터는 모든 데이터가 삭제된 채 싸늘하게 꺼져 있었다. 절망적인 심정으로 서랍을 열어본 지훈의 눈에 낯선 물건 하나가 들어왔다. 텅 빈 서랍 한가운데에 놓인 낡고 무거운 은색 열쇠. 고풍스러운 용문양이 섬세하게 새겨진 이 현대적인 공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기묘한 물건이었다. 그는 열쇠를 집어들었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그의 분노를 더욱 부채질했다. 이 열쇠는 대체 뭐지? 왜 이것만 보란 듯이 남겨둔 거지? 그때 젊은 남자 직원이 울면서 달려와 보고했다. 원장님. 모든 환자 데이터와 원장님의 독점 수술 기법 자료까지 전부 사라졌습니다. 서버가 완전히 비었어요. 기업 스파이. 그 단어가 지훈의 뇌리를 강타했다. 이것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다. 그의 모든 것, 의사로서의 그의 정체성마저 송두리째 도둑맞은 것이다. 바로 그 순간 그의 주머니에서 전화가 울렸다. 발신자 표시 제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유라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조금 전까지 눈물을 흘리며 애원하던 그 여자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이건 당신의 무관심에 대한 대가야. 날 찾지 마. 전화는 일방적으로 끊겼다. 무관심. 지훈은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분노 속에서 실소를 터뜨렸다. 그는 모든 인맥을 동원해 그들의 행방을 쫓았다. 공항으로 가는 길, 그의 머릿속은 유라의 마지막 목소리로 가득 찼다. 무관심에 대한 대가 이 대체 무슨 의미인가? 그는 모든 것을 줬다고 생각했는데. 비행기에 몸을 싣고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는 내내 지훈은 지옥 같은 시간을 견뎌야 했다. 그리고 마침내 알아냈다. 그들이 머무는 곳은 서울에서 가장 먼 곳, 현실로부터의 완벽한 도피처, 제주도의 한 최고급 리조트였다. 지훈은 가장 빠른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제주도에 도착한 그는 리조트 스위트룸의 문을 그대로 걷어찼다. 방 안에서는 리암과 유라가 보란 듯이 짐을 꾸리고 있었다. 유라의 얼굴에 스친 짧은 당황. 리암은 지훈을 보고도 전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여유롭게 웃으며 그를 맞았다. 오, 의사 선생님. 환영합니다. 여기까지 오실 줄은 몰랐네요. 그는 명품 가방에 옷을 마저 집어넣으며 기꼬듯 말했다. 당신은 훌륭한 예술가지만 형편없는 사업가야. 그녀는 승자를 택한 것뿐이고 당신의 기술에 감사드립니다. 미국 시장에서 아주 비싸게 팔릴 겁니다. 리암은 태블릿 PC를 들어 화면을 지훈에게 보여주었다. 화면 속에는 지훈이 수년간 피땀 흘려 개발한 독점적인 수술 기법들이 마치 상품 카탈로그처럼 정리되어 있었다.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민 지훈이 그에게 달려들려는 순간 리암은 큰 여행 가방을 그에게 던져 균형을 잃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는 미리 열어둔 뒤쪽 문으로 재빨리 빠져나갔다. 창밖으로 검은색 세단 한 대가 그를 태우고 미끄러지듯 사라지는 것이 보였다. 완벽한 계획, 완벽한 탈출이었다. 방 안에는 지훈과 바닥에 주저앉아 처절하게 울부짖는 유라만이 남았다. 그녀는 지훈에게 기어와 그의 다리를 붙잡았다. 지훈 씨, 나도 속았어. 저 남자가 내게 접근해서 모든 걸 가져갔다고. 나도 피해자야. 지훈은 텅 빈 눈으로 그녀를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눈물, 그녀의 절규. 그 모든 것이 또 다른 연기처럼 느껴졌다. 그의 머릿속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가득 찼다. 내 말 중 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이지?
지훈은 유라를 그 리조트 방에 남겨둔 채 돌아섰다. 그녀의 울음소리도 변명도 더 이상 그의 귓가에 닿지 않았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이제 중요하지 않았다. 진실을 안다고 해서 무너진 그의 세상이 다시 세워지는 것은 아니었으니까. 그는 대답 없는 질문을 뒤로하고 자신의 모든 것이 담긴 잿더미로 돌아가야만 했다. 서울로 돌아온 그를 맞이한 것은 완벽한 폐허였다. 아우라 에스테틱 클리닉이 화려했던 유리문에는 채권자들의 빨간 압류딱지가 어지럽게 붙어 있었다. 한때 그의 성공과 야망의 상징이었던 공간은 이제 그의 실패를 증명하는 무덤이 되어 있었다. 그의 명성을 믿고 거액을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독촉 전화가 빗발쳤다. 대부분의 직원들은 마지막 월급을 요구하는 짤막한 문자를 남긴 채 떠나갔다. 절망의 무게가 그를 바닥으로 더 깊은 심연으로 끌어내리려 할 때였다. 텅 빈 병원, 먼지가 쌓인 로비 한가운데에 두 사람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박서연 실장과 김민준 팀장. 모두가 등을 돌렸을 때 끝까지 그의 곁을 지킨 유일한 사람들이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이 무너지는 가장 어두운 순간 당신의 곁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다시 일어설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그들은 사직서를 들고 온 것이 아니었다. 그들의 손에는 낡은 환자 데이터 파일이 들려 있었다. 김민준 팀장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그 안에 담긴 힘은 지훈의 심장을 울렸다. 원장님, 저희가 남은 자료들을 정리하다가 이걸 발견했습니다. 어쩌면 원장님께서 잠시 잊고 계셨던 것 같아서요. 그가 펼쳐 보인 데이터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었다. 박서연 실장이 파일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어려 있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원장님. 우리 병원의 성공률과 환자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건 돈이 되는 미용 시술이 아니었어요. 바로 재건 성형이었습니다. 그녀는 서류철에서 낡은 편지 한 통을 꺼내 지훈에게 건넸다. 이거 기억나세요? 그것은 5년 전 화상으로 얼굴 전체를 다쳤던 소방관이 보낸 감사 편지였다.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힌 감사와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 그녀는 목이 메이는 듯 잠시 말을 멈췄다가 더욱 간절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모두가 포기했을 때 원장님이 밤을 새워가며 그분의 얼굴을 복원해 주셨잖아요. 원장님이 아니었다면 그분은 평생 마스크를 벗지 못했을 거예요.
원장님은 그냥 예쁜 얼굴을 만드는 의사가 아니에요. 누군가에게는 희망 그 자체라고요. 그 말은 마치 캄캄한 어둠 속을 가르는 한 줄기 빛과 같았다. 지훈은 잊고 있던 기억, 의사가 되기로 처음 맹세했던 그 순간을 떠올렸다. 돈과 명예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싶었던 그 순수했던 열망. 그는 비로소 자신이 가야 할 길, 자신이 돌아가야 할 자리를 보았다. 그날 저녁, 지훈은 어머니를 찾아갔다. 어머니는 혀를 차며 내가 그 계집은 안 된다고 했지 라며 다시 한번 유라를 비난했다. 하지만 이번에 지훈은 달랐다. 그는 고개를 숙이지도 변명하지도 않았다. 그저 어머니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제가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하지만 저도 틀렸습니다. 어머니께서 유라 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제가 막았어야 했습니다. 제 아내를, 제 가족을 지키지 못한 건 제 잘못입니다. 그러니 이제 제 탓도 남 탓도 그만하고 싶습니다. 그저 제 길을 가겠습니다. 부디 존중해 주십시오. 처음으로 아들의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본 어머니는 그의 눈에서 더 이상 나약한 아들이 아닌 한 남자의 결의를 읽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잿더미 속에서 피어나는 부활이었다. 지훈은 강남의 화려한 펜트하우스를 처분해 빚을 갚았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던 거대한 통유리창을 뒤로하고 그는 남은 돈으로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조용한 동네에 작은 공간을 얻었다. 그는 아우라 에스테틱이라는 허울 좋은 간판을 자신의 손으로 떼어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투박하지만 진심이 담긴 새로운 이름을 걸었다. 권지훈 치유센터. 돈으로 아름다움을 파는 곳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하는 공간. 그것이 그의 새로운 사명이었다. 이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텅 빈 병원을 정리하던 어느 날 오후 마침내 첫 손님이 찾아왔다. 14살 남짓의 어린 소녀와 그 어머니였다. 소녀는 얼굴의 절반을 뒤덮은 끔찍한 화상 흉터 때문에 엄마의 등 뒤에 숨어 고개도 들지 못했다. 소녀의 어머니가 간절하게 물었다. 원장님, 우리 수민이가? 그때 등 뒤에 숨어있던 소녀가 용기를 내어 아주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선생님, 저 다시 웃을 수 있을까요? 지훈은 소녀의 떨리는 눈을 마주보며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아저씨가 완벽하게 예전처럼 만들어줄 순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내가 세상 앞에서 다시 당당하게 웃을 수 있도록 아저씨가 모든 걸 걸고 도와줄게. 그 약속은 소녀뿐만 아니라 지훈 자신을 향한 맹세이기도 했다. 수민이의 수술은 길고 고독한 싸움이었다. 지훈은 몇 주 동안 병원 소파에서 쪽잠을 자며 수술 계획에 매달렸다. 예전에 그였다면 수익성을 먼저 따졌겠지만 지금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다. 이 아이의 미소를 되찾아 주어야 한다. 마침내 수술이 끝나고 2주 후 붕대를 푸는 날이 왔다. 수술실에는 무거운 긴장감이 흘렀다. 수민이의 부모님은 두 손을 꼭 잡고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렸다. 지훈이 조심스럽게 마지막 붕대를 풀어냈을 때 수민이 어머니의 입에서 낮은 탄성이 터져나왔다. 수민이는 떨리는 손으로 거울을 받아들었다. 거울 속에는 흉터가 완벽히 사라진 얼굴이 아닌, 하지만 분명 자연스러운 표정을 지을 수 있게 된 자신의 얼굴이 있었다. 일그러져 굳어있던 근육들이 제자리를 찾았고 무엇보다 그녀는 자신의 의지대로 입꼬리를 올릴 수 있었다. 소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것은 슬픔이 아닌 기쁨과 감사의 눈물이었다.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수술 후 처음으로 그녀는 활짝 웃었다. 그날 오후 수민이의 어머니는 벅차오르는 마음을 담아 딸의 이야기를 SNS에 올렸다. 수술 전후 사진과 함께 권지훈이라는 의사가 딸의 얼굴뿐만 아니라 잃어버렸던 자신감과 희망까지 되찾아주었다는 감사의 글을 남겼다. 그 게시물은 기적처럼 퍼져나갔다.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다. 며칠 후 방송국 PD라는 사람이 권지훈 치유센터를 찾아왔다. 원장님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했던 지훈도 이건 홍보가 아닙니다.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원장님 같은 분이 있다는 걸 세상이 알아야 합니다. 라는 PD의 진심 어린 설득에 결국 촬영을 허락했다. 다큐멘터리는 방영과 동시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다. 돈을 위해 영혼을 파는 의사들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지훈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후원금이 모이기 시작했고 전국 각지에서 비슷한 상처를 가진 환자들이 그를 찾아왔다. 권지훈 치유센터는 서서히 안정을 되찾았고 지훈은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었다. 그는 그 어느 때보다 바빴지만 하루하루가 충만했다. 그렇게 배신과 절망의 계절이 지나고 새로운 희망으로 가득 찬 1년이 흘렀다.
어느 맑은 가을날 아침이었다. 지훈은 환자의 차트를 보며 미소 짓고 있었다. 그때 박서연 실장이 몹시 곤란한 표정으로 진료실 문을 열었다. 원장님. 저기 손님이 오셨는데 뵙기 곤란하시면 돌려보내겠습니다. 누구요? 서연은 잠시 망설이다 아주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추유라 씨입니다. 지훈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하지만 그의 표정에는 변화가 없었다. 지난 1년간 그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법을 배웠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들여보내요. 잠시 후 유라가 진료실 안으로 들어왔다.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화려했던 명품 옷과 도도했던 표정은 온데간데없고 낡고 소박한 옷차림에 깊은 피로가 밴 얼굴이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의 공허함이 그녀를 감싸고 있었다. 하지만 지훈을 진정으로 숨막히게 한 것은 그녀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있는 작은 아이. 이제 막 걸음마를 뗀 듯한 약 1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였다. 아이는 낯선 공간이 신기한 듯 커다란 눈으로 주위를 두리번거리다 지훈을 발견하고는 시선을 고정했다. 그 맑고 커다란 눈동자가 지훈의 심장을 꿰뚫는 것 같았다. 유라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지훈 씨, 저. 그러나 그녀의 말은 채 끝나지 못했다. 아이가 그녀의 손을 놓고 아장아장 지훈을 향해 걸어왔다. 그리고 그의 다리를 붙잡고 맑고 또렷한 목소리로 온 세상의 시간을 멈추게 하는 한마디를 내뱉었다. 아빠. 정적. 아이의 맑은 목소리가 낳은 정적은 세상 그 어떤 소음보다 무거웠다. 지훈은 잠시 숨을 멈췄다. 그는 조용히 진료실 문을 닫아 복도에서 들려오는 소음과 세 사람을 분리시켰다. 그는 유라나 아이를 보지 않은 채 나지막이 말했다. 앉아. 전부 이야기해봐. 유라의 이야기는 길고 처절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용서를 구하는 죄인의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체념한 생존자의 것에 가까웠다. 리암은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를 버렸다. 돈 한 푼 없이 낯선 땅에 버려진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아이는 지훈의 아이였다. 절망 속에서도 그녀는 아이를 포기할 수 없었다.
그녀는 온갖 궂은 일을 하며 홀로 아이를 낳고 길렀다. 그녀는 용서를 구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했다. 다시 시작하자는 말을 하러 온 것도 아니라고 했다. 그저 우연히 인터넷을 통해 지훈의 다큐멘터리를 보았다고 했다. 상처 입은 사람들을 치유하며 진정한 의사로 다시 태어난 그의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아이의 존재를 숨기는 것은 아이와 지훈 모두에게 죄를 짓는 것이라 생각했다고, 그래서 모든 것을 각오하고 돌아왔다고 했다. 지훈은 말없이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1년 전 그의 온몸을 불태웠던 분노는 이제 없었다. 그 자리에는 그저 깊고 아픈 슬픔만이 남아 있었다. 그는 자신을 빤히 쳐다보는 아이를 바라보았다. 자신의 눈매와 유라의 입매를 닮은 아이. 자신의 핏줄. 그는 말없이 서랍에서 수표책을 꺼내 아주 큰 금액을 적었다. 유라의 눈이 커졌다. 지훈 씨, 난 돈을 바라고 온 게. 지훈이 그녀의 말을 막았다. 그의 목소리는 파도 없는 밤바다처럼 평온했다. 이건 용서가 아니야. 그는 수표를 건네며 말했다. 아버지로서의 책임이지. 이 돈으로 아이를 키우고 당신 인생도 새로 시작해. 유라는 수표를 받아들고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다. 지훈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하지만 우리의 인연은 정말로 끝났어. 당신이 저지른 일을 평생 잊을 순 없겠지만 이제 당신을 원망하지도 않아. 우리 각자의 길을 가야 해. 그것은 이별 선고였지만 그 안에는 어떠한 증오도 담겨 있지 않았다. 유라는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듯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아이의 손을 잡고 천천히 일어섰다. 고마워요, 지훈 씨, 그리고 정말 미안했어요. 지훈은 창가에 서서 멀어지는 두 사람의 뒷모습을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마음이 허전했지만 이상하게도 후련했다. 상실감이 아닌 해방감이었다. 그의 가슴에 남은 거대한 상처. 그 흉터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더 이상 아프지는 않았다. 그 상처는 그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그리고 그 아픔을 통해 어떻게 다시 태어났는지를 일깨워주는 증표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사명, 다른 이들의 상처를 치유함으로써 마침내 자기 자신도 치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지훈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다음 환자를 맞이하기 위해 돌아섰다.